아이고, 강원도 촌놈이 뭐 이거, 예? <laughs> 지금, 예? 지금 바다 위로 지금 그 터널을 지금 빠져나오고 있는데요. 뭐 바다는 안 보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뭐 해저 터널이 가지고 바다가 보일 줄 알았는데 <laughs> 그냥 터널입니다, 여러분. 아이 참나. 아, 근데 이게 뭐 길이가 꽤 긴 것 같은데요. 어쨌든 다른 터널보다 아주 조명은 멋있습니다. 야, 참 우리나라 참 대단합니다. 예? 이렇게 이제 바다 위에 이렇게, 예? 터널을 뚫어가지고 말이죠. 이게 차가 다 달릴 수 있도록, 그냥 이 부산에서 이 거제도까지 가는 이 터널이 생기면서 아주 길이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. 저도 뭐, 태어나서 여기 처음 와봤는데, 얼떨결에 이 지금 거제도를 가고 있습니다. 거제도. 오, 이 터널 이 길이가 얼마 되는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긴데요. 이야, 우리 동네 이 두문동째 터널 못지 않는데 길이가. 자, 어제까지는 비가 왔는데요. 아주 오늘은 날씨가 좋습니다. 모처럼 가족끼리 지금 거제도로 가고 있습니다. 거제도. 이제 거의 다 빠져나온 것 같은데요.
세상에 그냥 바다 위로 그냥, 예? 차가 간다니 참 대단합니다. 이건 뭐야? 중죽도 터널. 이제 대교가 나올 것 같은데요. 이제 바다가 보일라나? 서해대교처럼 바다가 보일라나요? 대교입니다. 멋집니다. 우측에. 야, 섬이 금방 딱 지나갔는데, 어? 보셨나 모르겠습니다. 이거 화면이 왜 이리 어둡나? 아이고야. 아, 끝내준다. 보이죠? 자, 이게 거가대교인가요? 이게 뭔 대교? 야, 대교 멋집니다. 그냥 우측으로 그냥, 예? 작은 섬들이 몇 개 보이고요. 촌놈이 완전히 출세했네. 아, 참. 자, 여러분, 바닷가 위를 지금 대교를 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우리나라 기술 좋습니다, 진짜. 예? 이 바닷가 위로 차가 그냥 멋진 전망을 보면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대교를 탁 해가지고, 아, 아주 끝내주죠. 아, 요것도 이 섬인데 터널을 뚫은 것 같습니다. 조그만한 섬인데, 터널을 뚫었습니다. 참 대한민국에 참 놀러 갈 데가 많네요. 여기 바로 거제시라고 나오나요? 경상남도 여기서부터 거제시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이거 뭐 부산에서 여기 뭐 이제 거제도 그냥 금방 오겠는데요. 응? 해저 터널을 빠져나와서 대교를 딱 그냥, 응? 넘어서니까 바로 거제시입니다. 거제시. 거제는 30km라고 나와 있는데 어쨌든 한참 더 가야 됩니다. 아, 거제시 상당히 땅이 넓은 것 같은데요. 뭐 제가 가는 목적지는 아직도 뭐 46km 정도 더 가야 되는데, 이야, 거제시 상당히 넓은데요.
야, 우리나라 참 기술 좋습니다. 세상에 바다 위로 대교를 멋지게 그냥, 응? 이거 하는데 몇 년이나 걸렸을까 이게? 어? 꽤 오랜 시간 동안 이거 했을 것 같은데. 야, 전에 저 서해대교인가 그쪽으로는 어우 막, 대교를 가는데 막 바람이 부니까 어우 막 차가 휘청휘청 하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. 야, 여기 또 터널이 하나 또 나오네요. 장목 터널. 오,
약 600m 앞 평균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
차들 달리지 말라고요. 구간 단속도 요 80km 있습니다. 80km 돼 있습니다. 야, 좌우측으로 진짜 아주 섬들이 아주 멋진데요. 드라이브 영상으로는 보여줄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, 아주 좌우측으로 아주 멋집니다, 풍경이. 농소 터널. 여기가 터널 마지막 구간 같은데요. 이거는 아주 짧습니다. 농소 터널. 아, 멋집니다. 거제도. 어우, 뭐. 예전에 제가 거제도를 어디 놀러 와봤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이제 거제 톨게이트를 빠져나오고 있습니다.
자, 터널을 다 빠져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가족분들과 여기 거제도 한번 여행 한번 와보시기를 강력 추천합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